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김마요입니다. 드디어 8시 35분에 패치 노트가 떠가지고 참 오래 기다렸습니다. 업데이트가 갈수록 너무 늦게 나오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늦게 나온 만큼 정말 알찬 내용들이 많았는데 한번 보도록 합시다. 5월 27일 첫 번째 업데이트는 예고한 대로 로그라이크가 나왔어요. 로그라이크 이름은 브레이킹 일루전 베타 버전이고요. 2주 3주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자, 다만 아직 검증이 완료된 게 아니라서 정식 콘텐츠로 추가하려고 한다고 해요. 근데 히트몰은 왜 추가 안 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입장 방법은 자이트한테 만제니로 1일 2번 들어갈 수 있어요. 계정당 2번. 이 메이즈의 특징은 직접 보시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은데 간단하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1층부터 4층까지고 각 층별 7섹터까지 클리어할 수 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1층에 7섹터를 깨면은 2층으로 넘어가고 뭐 그런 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아카식을 사용할 수 없고요. 캐릭터 능력치나 장비 아이템이나 브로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공평한 상태로 시작하는 거예요. 사실 로그라이크는 이게 맞죠. 그리고 액티브 스킬은 메이즈 내에서만 스킬을 획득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은 소울 게이지가 소모가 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포탈들을 넘어갈 때마다 특정 버프들이 존재하는데 그거를 골라서 들어가면 되는 것 같아요. 섹터를 클리어하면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그걸 이제 이오한테 가면은 HP를 소모하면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 해요. 물론 처음에는 조금만 들어가는데 갈수록 HP가 점점 늘어나니까 그 업그레이드를 정말 신중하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업그레이드 옵션들이 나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획득한 스킬 순서대로 퀵 슬롯에 등록되고 6슬롯이 모두 채워진 이후에는 스킬을 습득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6개의 스킬을 정말 신중하게 좋은 것만 골라야겠죠. 다만 이게 고정이 아니라 이게 랜덤으로 표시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왼쪽에 있는 걸 하나 누르면은 4개의 스킬들을 전부 가져가는 느낌인 것 같죠? 그렇지 않고서야 여기 우측에 트위스트 폴이 2개 있을 리가 없죠. 트위스트 폴을 2레벨로 올려준다 뭐 이런 거겠죠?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포탈을 넘어갈 때 버프, 뭐 재강 50% 감소도 있고요. 체력 10% 회복도 있어요. 체력이 딸릴 땐 무조건 체력으로 가야겠죠. 자, 일부 섹터에서는 라파쿰바의 <laughs> 원을 밟아야만 생존하는 섹터, 에드가 빔을 맞추는 섹터, 탕수육의 원망과 마주하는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아, 여기서는 버프를 받을 수도 있고 디버프를 받을 수도 있다네요. 자, 그리고 메이즈 클리어 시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해요. 근데 이게 매번 바뀔 것 같은 느낌이죠? 라파쿰바가 없으니까 보스도 랜덤인 것 같아요. 자, 보시다시피 보상은 그냥 준수해요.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게 또 이제 정식으로 컨텐츠가 되면 더 좋은 게 들어가겠죠? 더 난이도가 높아지고.
자, 여기까지가 이제 로그라이크였고요. 이제 정말 모든 하루 유저분들이 기다리시던 하루 밸런스 패치가 진행되었습니다. 이게 정말 읽기에 많은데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레나 러시에 파티 증가 버프가 생겼어요. 이 기절 특성을 찍으면은 파티 증가, 파티 피해량 5%가 생겼고요. 본인은 10%, 그래서 총 15%로 그대로긴 하고요. 시간 증가 버프에는 소울 게이지 감소 버프가 생겼는데 지속시간이 3초밖에 되질 않아서 아무리 봐도 이 피증 5%에 30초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들 한번 봅시다. 블레이드월은 이제 엘리트 몬스터도 끌고 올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블레이드월로 본의학에서 이제 네임드들 쫙 땡겨 온다던가 토템도 땡겨 오던가 다 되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용이 이 윈드 브레이크예요. 특성을 안 찍어도 3단계 차징이 되고요. 차징 특성은 러시로 변경되고 러시 특성은 차징 없이 정해진 시간 동안 검기를 발사할 수 있다. 아, 이게 저는 상상이 안 가요. 그러니까 무한 윈브를 발사한다 뭐 이런 내용인지 정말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 이대로만 보면은 미친 떡상이죠 진짜. 그 다음에 슬래싱 워페어는 몬스터 끌어오는 능력이 상향됐고요. 사실 이거보다는 그 앞으로 두 번 가는 버그만 좀 고쳐졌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그리고 계속되는 투쟁의 스킬 5중첩 달성 시 버프의 지속시간이 60초로 수정됩니다. 이것도 제가 말할 필요가 있나요? 진짜 미쳤죠 떡상. 자, 여기까지가 하루 업데이트였습니다. 이것만 해도 정말로 충분하죠 진짜로. 자, 다음으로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그루톤 월드 서머가 추가돼요. 일단 이 이벤트가 뭐냐면은 스쿨미즈를 얻을 수 있고요. 여기서 작년과 비교하자면은 작년에 여기서 파편도 엄청 나왔어요. 소울스톤 파편들이. 그래서 구구스톤을 굉장히 쉽게 맞췄어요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뉴비들이든 고인물이든 정말 좋아할 만한 이벤트 메이즈가 확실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섀도우 위스퍼 코스튬이 출시가 됩니다. 자, 이게 섀도우 위스퍼 코스튬인데요. 진따랑 이리스는 너무 야해서 사라졌나봐요. 자, 아무튼 이게 소워 시작화면이 이렇게 바뀐다고 해요. 이 아바타는 6월 1일날 출시될 예정입니다. 자, 나머지로는 버그 수정들이 있는데요. 뭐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굳이 패스하겠고요. 보고 싶다면 잠깐 정지해놓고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패치 노트를 보았는데요. 가장 끌리는 거는 이 로그라이크예요. 진짜로 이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컨셉 잡고 뭐 한 가지 왼쪽 스킬만 찍어서 간다든가 왼쪽 길만 간다든가 이런 걸로 해서 방송의 질이 좀 더 재밌어질 것 같아요 저는. 물론 하루도 나와봐야 알겠지만 패치 노트 내용만 보자면은 엄청난 상향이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상향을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마요였습니다. 다음에 봬요. 바이.